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 영상, 네, 최근 들어서 이제 게임을 다운, 이제 게임을 지우고, 어, 다시 재다운로드를 하려고 하는데 그 과정이 있어서, 어, 조금 좀 에러가, 어, 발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그 이제 현재 탭탭에서는 어떤 게임을 다운로드 받으려고 해도 기대해 주세요라고 하면서 이제 다운로드가 안 되는 현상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거는 뭐 탭탭을 뭐 탭탭이 뭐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려는 건지 뭔지 모르겠, 에러가 생긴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게임 다운로드가 막혀서 아무 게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그 새로운 새로운 중국 마켓을 하나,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탭탭이랑 이제 비슷한 그런 마켓이고, 이제 중국인분들이 많이 쓰시는 그런, 그런 마켓이에요. 일단은 그러면은 유튜브 댓글, 유튜브 댓글에 제가 주소를 하나 남길 거예요. 그 주소를 들어가시면은 네이버 이렇게 누르면은 이런 아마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자극전장이 있고 이렇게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여기서 파란 색깔, 파란색 버튼 누르면은 어플 하나 다운로드 될 겁니다. 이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열기를 눌러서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이미 지금 깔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뭐 이렇게 깔으셨다면은 바로 두 번째 걸 누르시고 첫 번째 걸로 이제 돼 있으실 텐데 네 번째를 누르세요. 첫 번째는 제가 알기로는 사전 예약 뭐 이런 것들 다 사전 예약으로 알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건들 필요 없고, 네 번째, 네 번째를 누르신 다음에 네 번째 누른 다음에 아래 보면은 뭐 전군 출격도 있고 자극전장도 있고 많거든요, 어플들이. 그럼 자극전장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저는 현재 깔려 있으니까 플레이 버튼이 눌려 있을 텐데 아마 여러분들은 깔려 있지 않기 때문에 다운로드 버튼이 이렇게 눌러져 있을 거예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다운로드가 되면서 네, 정상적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게 아마 데이터랑 이런 거 다 같이 받는 거라서 뭐 느린 건지 아니면 제 지금 와이파이가 문제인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공식 사이트에서 받으면 되죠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런 방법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뭐 약간 좀 탭탭이 있는데 저게 언제까지 저럴지 모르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탭탭을 지우고 여기 이거를 또 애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하-, 어느 한쪽이 다운로드가 안 돼도, 어 이제 원활하게 다운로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셔서 감사했고, 현재 구독 만 칠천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만이 될 경우에 큐 앤 에이랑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은 구독 감사합니다.